아까 얘기한 것처럼 6장 3절에 이제 다른 교훈과 바른 말이라고 되어 있죠. 대조해서 보여주면서 당시 이제 성경 말씀뿐만 아니라 헬레니즘 이 문화들이 막 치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식을 혼합하는 시대에 들어왔고 교회에도 이런 깊숙한 문화가 들어왔습니다. 지금도 보세요. 지금도 복음의 어떤 진짜 담백한 복음을 전하는 말씀보다도 세상의 어떤 그런 뭐 어떤 지식들이 복음하고 섞여가지고 들어오는 것들이 많습니다. 복음이 다른 지식과 섞여버리면 문제. 그럼 혼잡하다는 말이 계속 나올 거예요, 맞죠? 그 보면 혼잡하다는 말이 그게입니다. 그 말이 뭐냐면 옛날에 포도주를 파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서 붙박이 말고 돌아다니면서 장돌뱅이처럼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다 섞어서 파는 거예요. 보통 왜 붙박이 상점이 왜 그런 줄 알아요? 붙박이 상점은 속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항상 그게 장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장돌뱅이들은 어째요? 여기에서 팔고 나서 다시 여기 오려면 2년, 3년 뒤 되면 완전히 이 사람을 기억 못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 포도주에다가 물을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판매하는 거예요. 그렇게 혼잡하다는 말을 그때 쓰는 거예요. 그 외에 순수 복음 외에 물을 섞는 거와 마찬가지로 이 얘기를 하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혼잡하다라는 말을 아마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 말이 섞는 거, 혼잡하는 거. 그래서 구약에 보면요, 실을 짤 때도 맞죠? 혼합으로 짤지 못하게 하고, 지금도 코셔에 보면요, 그치, 우유랑 고기하고 못 먹게 하는, 하나님이 그 정도 철저하게 섞지 못하게 해버립니다. 혼합주의는 딱 그대로만 먹게끔. 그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리스도 복음에 다른 것을 집어넣기 때문에 그래 새로운 지식을 탐닉하던 시대입니다. 이게 에베소 시대. 지금 우리하고 똑같아요. 지금 이 시대하고 똑같은 문화의 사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지식의 탐닉이 뭐하고 연결되냐면 돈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6장 10절에 뭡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니. 돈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잘 봐야 됩니다. 돈을 사랑함이, 주어가 돈을 사랑하는 그 자체가, 예수님도 보세요. 드라크마 비유, 달란트 비유, 돈에 대해 비유를 굉장히 많이 됩니다. 유대인들도 돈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돈은 중요한, 여러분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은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악의 뿌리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지식의 탐닉과 돈이 문제가 되느냐? 아까 제가 얘기했던 떠돌이 그런 지식인들이 돌아다니면서 아고라 광장에서 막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향력이 커지면서 후원자와 스폰서들이 생기는 거예요. 돈을 주고, 아까 말했듯이 스폰서 문화가 다 그런 데서 나온 겁니다. 요즘 한국 여자 배우들 뭐 스폰서 받는 그게 뭐냐면 그때는 그거는 지식이고 지금은 우리의 몸을 파는 거고 그 차이지 스폰서 문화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장 그리스 로마 시대 때 가장 제일 강력한 스폰서는 누구냐면 로마 황제.
로마 황제에게 내가 뒷배가 있으면 이건 최고로 얻은 거죠. 아니면 그 지역의 유지, 돈 많은 사람, 아니면 뭐 위에 권력자들, 원로원에 있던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한 명 알게 되면 평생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스폰서 문화가. 그래서 아까 이 말씀 읽을 때 보면요, 일을 안 하고 막 자꾸 허탄한 거 막 다 논쟁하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수상하게 발달됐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막 진리보다는 이 진리를, 그래서 지금도 보세요. 말씀보다는 말씀을 어떻게 전달하는가, 막 재미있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거기에 더 지금 포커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진리 자체보다는. 그게 그 시대 당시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건의 이익을 방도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아까도 읽었던 부분들이 많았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런 오해를 받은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사도 바울도 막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막 새로운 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했습니다. 뭐야 이거? 새로운 지식인데 막 돈 던져주려고 하잖아요. 막 돈 던져주고 야 좀 더 얘기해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필요 없다는 거예요. 돈 안 받겠다는 거죠. 그래서 뭘 했다? 예, 이걸 브리스길라하고 아굴라하고 자비랑 선교를 했다라는 거죠. 나는 그런 돈 받지 않는 사람이야. 그래서 거기서 차별화를 이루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안 받고 했다는 이유가, 그 이유가 그런 겁니다. 아까 말했듯이. 그래서 그게 지식이 돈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그런 지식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는 것들이 모든 말씀들이 그렇게 다 그 당시의 문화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들을 보시고 여러분 이해하면 됩니다. 결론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영적 멘토입니다. 제가 어떤 이제 목회자분들 많이 이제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면요, 목회자분들 중에 참 다른 어떤 결핍들보다도 제일 큰 결핍들이 이 영적인 멘토. 나 누군가 좀 솔직히 얼마나 담임 목사는요 항상 고독합니다. 나는 우리 회장님만 봐도 알겠던데요. 1인자, 이 혼자서 모든 걸 결정을 다 하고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그 고독은 친구입니다. 친구. 항상 고독하고 외롭고 또 내가 내린 결정으로 인해서 얼마나 큰 또 파급 효과가 클까요? 그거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들이 항상 좀 소원함이 있는 거, 기도하는 것, 좋은 멘토를 만나고 싶어하는 그래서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그런 측면에서는 이 디모데는 정말 위대한 어떤 영적 멘토를 사도 바울을 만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뭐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 진짜 오직 성령님께 묻고 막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것처럼 디모데에게 이 디모데 전서가 뭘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 이제 그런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조언하고 사도 바울이 보낸 이 목회 지침서와 같은 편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특히 디모데는 당시 20대, 30대 정도밖에 안 되는 젊은 목회자였습니다. 대도시 그 진리, 그 지식이 탐닉하던 그 에베소 교회를 목양하기에는 너무나 어리고 그리고 정말 힘들었던 그 상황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나이가 어리다고 이런 일도 못하는 것도 아니죠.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27세에 여러분, 이 지금 칼빈이 기독교 강요, 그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예수교 장로회의 모든 신학적 기반 체계를요, 이 기독교 강요에서 다 썼습니다. 몇 세 때 썼다? 27살 때 다 썼습니다. 야, 이건 정말 대단합니다. 예, 정말. 예수님도 보세요. 33세 때. <laughs> 그러니까 그 당시 그 정도 나이면 20대, 30대 초반이면요, 다 할 건 다 했습니다. 진짜로. 알렉산더 대왕도 세계 제패를 그때 그 정도 나이 때 다 했습니다. 예, 나이하고 상관없는 거죠. 바울은 일부 성도들이 그 디모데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그의 지도력을 의심하는 점을 아까 4장 12절에서도 우리가 읽어봐서 알 수 있었던 거죠. 사실 교회는요, 오늘날에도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하나의 또 작은 사회 공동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교회도요. 그래서 다양한 일들이 생깁니다. 얼마나 많은 분쟁과, 그리고 목사님이 저 사람 편 들면 이 사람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막 교회 나뉘어지고, 내 한마디, 내가 어떻게 잘못하는 액션 때문에 교회가 쪼개지고 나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까요, 진짜. 그래서 교회도 죄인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연약한 부분들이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성도와 성도 간의 문제, 장로와 성도 간의 문제, 장로와 목회자 간의 또 문제, 이런 뭐 복잡한 문제, 그리고 젊은이와 또 이게 또 장년 간의 문제, 이 복잡한 문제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갈등을 해결할 것인가, 참 문제가 많죠. 답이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당해야 될 그 디모데에게 감당하기는 정말 벅찰 것인데, 예, 답을 주는 게 이 목회 서신인 겁니다. 이 세 권의 책 중에 디모데전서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바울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보통 바울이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나이가 바울은 많고 70 정도 됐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럼 70이 한 20대 보니까 아이고 애긴데, 야야, 내가 한 수 가르쳐 줄게 하면서 목회를 해보니까 야 이렇게 해야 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말해줄 수도 있을 텐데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1장에 딱 뭐라고 합니까? 사도 바울은요 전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1장부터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얘기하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죄인 중에 괴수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보세요. 야, 이게 뭐 내 한 수 가르쳐 줄게라고 얘기 안 하고 내가 누구인지를 얘기를 하는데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응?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놀라운 고백을 하는데 1장 15절에 적혀져 있죠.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하면서 근데 그 고백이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 사도 바울이 맨 마지막에 쓴 거예요. 신앙의 후반전에 쓴 거예요. 한마디로 이게 우리가 뭡니까? 이걸 뭐라고 하죠? 성화의 마지막 끝 단계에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데 사도 바울이 처음이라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면 이해가 되겠는데, 아니, 성화의 마지막 단계, 이거 지금 순교하기 직전에 있는 단계의 사람이 자기 고백의 말로 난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거는 <laughs> 충격 중에 충격이죠. 이런 표현을 썼다는 자체가 충격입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나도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목회하고 있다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디모데에게. 그 은혜로 나도 지금도 끊임없이 쉬지 않고 뭘 하고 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지금 디모데전서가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바르고 성숙한 한 사람으로 내가 살기 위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싸우고 또 싸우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다. 그게 오늘날 나를 지금 만들었다. 지금도 내가 완성됐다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지금 우리에게 하는 말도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충분히 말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다 살아보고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정도의 사람인데도 그렇게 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잘 싸워 나가라 라고 지금 권면하는 거예요. 지금 디모데전서에서 전체에 말하는 게 아까 뭐랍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경건의 훈련을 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게 지금 핵심 X예요 지금. 그래서 자기도 안주하지 않고 그렇게 하고 있다. 여러분, 신앙이 안주하기 딱 좋습니다. 조금 알면, 내 성경 좀 많이 알고 알면 딱 성 쌓고, 그럼 가인이 살인하고 나서 뭐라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가서 에녹성을 딱 쌓아버려요. 안주해버리는 거예요. 주님, 그리고 뭐라 합니까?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베드로 <laughs> 맞아 초가삼간 짓고 변화산에서 만나 안주해, 모든 특징이에요. 안주해버립니다. 거기가 무덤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합니까? 내려가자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변화산에서 바로 제자들한테 내려가자라고. 안주해버리는 순간 타성에 젖어버리고 예배의 감격 사라지고 모든 것들이 타성에 젖어버리는 거예요. 내 신앙도. 거기에 대해서 계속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안주하지 말고 매일매일 선한 싸움을 싸우라. 경건의 훈련을 해라. 싸워야 된다. 싸우지 않으면요, 진짜 우리는 또 내려가 버립니다. 두 번째, 왜 내 얼굴이 여기 있습니까? <laughs> 두 번째, 말씀의 순종의 사각지대입니다. 여러분, 제가 평신도 사역자로서 좀 한 3, 4년, 한 5년 정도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느끼는 게가 있는데, 말씀을 선포하면요, 말씀을 선포하는 순간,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맞죠? 근데 가장 말씀의 사각지대가 누군지 압니까? 그 말씀을 전한 사람입니다. 전한 사람이 자기도 전했으면 자기도 그 말씀 아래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제일 힘듭니다. 자기가 전했기 때문에 자기는 지킨 것처럼 디폴트 값으로 나는 지켰기 때문에 너희들 한번 잘 지키는가 보자 이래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요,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은 말씀을 선포한 그 사람 자신이 적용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목회자분들이 말씀을 선포하고 나서 그 말씀에 본인이 그 안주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본인 자신도. 그게 잊기 쉬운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언급하고 이런 말을 딱 하지 않습니까? 어떤 말을 합니까? 아, 여기는 안 적혀져 있네요. 요게 말씀을 9장 27절 한번 찾아보십시오. 고린도전서 9장 27절. 자, 찾았으면 고린도전서 9장 27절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예, 이 사도 바울의 자기의 고백입니다. 이 말을요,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어떤 목사님이 의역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참 새롭게 들리더라고요. 어떻게 말씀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씀을 보세요. 그 말씀을 이렇게 의역을 하더라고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멋있게 복음을 전하였고 사람들은 그 복음을 듣고 열광하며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 모두 그 복음의 신비 가운데 구원의 목표에 이릅니다. 그런데 어이없게도 나는 내가 전한 복음의 기준대로 살지 않으므로 자격 미달이 되어서 타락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이 두렵습니다. 라고 의역을 하더라고요. 와, <laughs> 좀 새롭게 들리는 얘기예요. 본인 자신이 그걸 제일 못 지키는 거예요. 영적인 리더들이 새겨들을 말이죠. 나는 늘 하나님 앞에 두려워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정말 리더들이 대부분이 아마 교회에서도 아마 말씀을 가르치고 주일학교에서 애들 가르치는 그 교사들도 마찬가지예요. 동일한 거예요. 목회자뿐만 아니고 다 동일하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제 디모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에서 이고니온에서 만난 자잖아요. 첫 번째 이제 루스드라로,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로 이제 이동할 때 이고니온에서 그 수십 킬로 되는 길을 쫓아와가지고 돌멩이 들고 쫓아와가지고 이 루스드라에 내려쳐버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얼마나 돌에 많이 맞았든지 죽어버려요. 거의 죽은 것처럼 널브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볼까요? 여기 보세요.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죽은 줄 알고 던져버린 거예요. 이놈 죽었다고 던져버린 거예요. 그 던졌을 때에 제자들이 쫙 서 있었던 거예요. 그 제자에 누가 한 명 있었다? 디모데가 있었던 거예요. 디모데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을까요? 그러니까 그는 바울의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 이전에도 막 성경을, 구약 성경을 많이 들었죠. 아까 말했죠. 자기 엄마 통해서, 그 유니게를 통해서, 자기 외할머니 통해서 다 들었는데, 이제 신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누구한테 들었다? 이 사도 바울한테 듣고 이야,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가 죽은 걸 자기 눈앞에 지금 보게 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 앞에서. 얼마나 충격이 컸겠습니까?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 믿으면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laughs> 생각이 얼마나 들었겠습니까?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들을, 이런 생각을 할 때 갑자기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았는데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피 철철 흘리면서 어이구 뭐야, 이것도 뭐지? <laughs> 또 놀라는 거야. 기뻤고 또 놀랐을 것입니다. 디모데는 자기가 어려서부터 이 구약을 보고 다 하나님을 믿어왔지만은요, 주님께 헌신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것을 어떤 결정적 사건이 있었냐? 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자기가 내 인생을 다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라는 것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1차 지금 방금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서 죽은 걸 보고 2차 전도 여행 때 바로 합류해버립니다. 그때부터 따라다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이 소심한 사람이 얼마나 이런 결정을 하기까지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소심했던 사람인데, 유약하고 소심했던 사람인데 결정을 내리고 따라갑니다. 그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도 바울은요, 다시 어디로 가요? 루스드라 성으로 들어갑니다. 어느 집에서 묵었을까요? 디모데 집에서 묵을 가능성이 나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 하룻밤 묵으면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엄청난 얘기를 많이 묻고 대답하지 않았을까요? 대화를 나누지 않았을까요? 아마 그동안 그가 겪었던 그 고난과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또 나눴을 것이고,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이 얼마나 유익한지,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 디모데한테 얘기해 줬을까 안 했을까? 그래서 디모데는 더 이상 이런 고난을 겪지 않았으면 했을 것입니다. 아마 사도 바울 선생님, 제발 이런 고난 이제 겪지 마세요 라고 했을 텐데, 그 이후에도 얼마나 많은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사건들이 많았습니까? 근데 중요한 거 보세요. 그 이후에 사도 바울이 그 돌에 맞아가지고 죽었던데 돌아갈 때 어디로 돌아가느냐? 그 이고니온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루스드라, 보세요. 돌에 맞아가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가지고요, 끝이지 않고 다시 더베로 갑니다. 또 한 명 가요. 더베에서 아이고 무섭다 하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데 다시 온 길로 되돌아갑니다. 더베에서 루스드라, 루스드라에서 이고니온, 이고니온에서 안디온. 그 돌에 맞았던 그 지역을 다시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좀 충격적인 겁니다. 그대로 돌아갔다라는 거죠. 죽음을 무릅쓰고 다시 그 길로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왜 바울은 떠올리기도 싫은 장소인 루스드라로 돌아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자가 있었기 때문에. 제자가 거기에 제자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그 길로 간 거예요. 자신의 환난과 핍박으로 동요할 수 있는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해주기 위해서, 믿음에 거하고 머물라고 격려해주기 위해서 다시 그 길로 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이런 많은 환난이 있을 거라는 것들도 알려줘야 하기 때문에 간 것이죠. 이런 모습을 다 지켜본 디모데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네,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2년이 지난 후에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루스드라를 또 다시 방문하잖아요. 보세요. 이게 지금 2차 전도 여행이거든요. 이때 합류합니다. 합류해가지고 나머지 이 동참을 다 따라가죠. 1차 여행 때 마가는 도망가잖아요. <laughs> 힘들다고. 근데 그렇게 유약한 사람이 따라가는 겁니다. 디모데는 앞으로 어떤 환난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지 다 알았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죽다 살아난 거 다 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순히 따라 나섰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요, 자신의 마지막 편지인 디모데후서 3장 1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박해를 받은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아멘. 다 기록하지 않습니까? 니 다 받지 않았냐는 거죠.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에요, 이게. 디모데는 바울이 겪은 이 모든 일을 직접 보고 알았던 정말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으면 어떤 핍박을 받을지 잘 알았던 디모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사도 바울의 그 그 여정에 동참합니다. 이후 사도 바울은요, 영적인 아들이라고 여러 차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책에서, 그 서신서에서. 신실한 동역자가 되죠. 디모데는 그때부터 바울이 순교할 때까지 바울 곁에서 함께합니다. 다른 제자들은 떠나고 세상으로 나아갔다라고 얘기했지만요, 끝까지 지키죠. 전승에 따르면요, AD 95년에서 96년경 도미티안 황제 박해 때에 이 디모데는 순교했다라고 이 전승에 나오고 있습니다. 6장 11절 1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마지막 유언처럼 이 말을 다 하는 겁니다. 이 기록처럼 디모데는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평생 걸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말씀처럼요, 영생을 취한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앞부분 보세요. 먼저 이것들을 피하라. 이 동사를 잘 보십시오. 피하라. 그리고 싸워라. 그리고 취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요셉 보세요. 요셉이 막 그 음란함을 같이 싸웠습니까? 피했다는 거죠. 여러분, 피해야 됩니다. 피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싸우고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이 세 가지의 동사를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디모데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디모데의 삶의 스토리가 사도 바울과 똑같은 길을 이렇게 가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어떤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마지막 이 말씀, 이 6장 11절 12절 말씀이요, 완전 선포입니다. 선포. 그러면서 그 선포한 말씀 그대로 그 제자, 수제자인 디모데도 그 말씀대로 그대로 살았고 그것들을 현실화돼서 이루었다는 거죠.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